오늘 자유연습은 코레일유도단 김이현 선수와 네, 구미 간지유도관 홍지환 관장님의 영상입니다. 두 선수 어릴 때부터 학교 선후배 사이고 지환이는 이현이가 가장 동경했던 선수라고 합니다. 네, 잡기 싸움을 하는데 무릎 대 돌리기! 오우! 네, 지환이가 오른쪽 가슴깃을 잡힌 상태에서 무릎 대 돌리기를 하고 네, 이현이가 대치기를 했는데 점수가 좀 애매하죠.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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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부상입니까?
네, 이현이가 지환이 오른쪽 가슴깃을 잡으니까 지환이가 무-, 오른쪽 어깨를 빼면서 무릎 대 돌리기. 네, 그걸 이현이가 몸으로 누르면서 대치기를 합니다. 점수는 아닌 것 같네요. 이현이는 진짜 팔다리가 너무 길어서 상대가 항상 부담스러워합니다. 다시 잡기 싸움을 하는데요. 서로 상대 오른쪽 가슴깃을 잡으려고 하죠. 지환이가 잘 잡아서 안다리! 아, 아, 지금도 살짝 점수가 애매한데요. 네, 구경하는 사람들이 덜 나, 난리 났네요.
야, 이거 나중에 비디오 판독해야 돼.
네, 각도 때문에 비디오로 봐도 모를 것 같습니다. 지환이가 다리를 쳐주면서 잘 틀어잡고 이현이가 긴팔로 허리를 싸잡는데 앞기술 모션에 안다리. 아, 계속 돌려봐도 애매하네요. 그죠? 옆에서 보는 사람들은 계속 열띤 토론 중입니다. 지금. 다시 잡기 싸움을 시작하는데 이현이가 먼저 가슴깃을 잡고 네, 지환이도 똑같이 가슴깃을 잡죠. 오른쪽 틀어 잡으면서 모두 걸기. 네, 다시 발뒤축. 잡기 싸움이 엄청 치열하죠 지금. 네, 김이현 선수가 변칙적으로 이렇게 치마깃을 잡고 잘합니다. 네, 땡겨서 틀어 잡았죠. 아, <laughs> 지환이가 불안해서 그냥 누워버리네요.
지도 지도 지도.
저 같아도 그럴 것 같습니다. 그런데 <laughs> 이현이도 엄청 강하지만 지환이도 정말 오른쪽한테 너무 강합니다. 네, 지환이가 가슴깃 잡는데 이현이가 왼손으로 끌어서 틀어잡죠. 오른쪽 틀어잡기 선수들은 보통 본인 왼손으로 네, 상대 오른쪽 가슴깃을 먼저 잡으려고 하는데 지환이가 먼저 가슴깃을 잡으니까 네, 이현이가 그 오른손을 끊으면서 오른손으로 상대 등을 잡습니다. 오른쪽 잡기끼리 쓸 수 있는 유용한 방법입니다. 이현이가 이번에도 왼손을 치마깃을 잡고 잘 틀어잡았죠. 계속 허리와 다리로 모션을 주다가 네, 밭다리! 오! 어우!
어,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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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와, 밭다리도 너무 좋았고 지환이도 잘 피해냈네요. 느리게 다시 보시면 다리로 먼저 모션을 주고 네, 다시 스텝을 밟으면서 밭다리 밭다리 찍으면서 오른손을 확실히 기울이죠. 네, 마지막에 소매를 놓친 것과 왼발이 한 발 더 못 따라간 게 아쉽네요.
지환이 완전 죽다 살아난 기분일 겁니다. <laughs> 다시 잡기 싸움 시작하는데요. 네, 상대 왼손 잡아놓고 한 번에 틀어잡아서 허리 후리기, 대치기! 아우! 이번에는 확실히 점수가 난 것 같은데, 네, 옆에서 다들 편들고 난리네요 지금. 우선 허리 후리기 대치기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지환이가 상대 왼손을 죽여놓고 한 번에 틀어잡고, 네, 이현이는 허리를 싸잡은 상태에서 지환이가 왼발이 돌면서 허리 후리기, 그걸 예, 이현이가 허리를 싸잡은 채로 들어올리면서 대치기를 합니다. 지환이가 끝까지 안 넘어가려고 하는데 못 버티네요. 다시 잡기 싸움 하다가 지환이가 또 한 번에 틀어잡죠. 바로 안다리! 아이고, <laughs> 대치기를 당했네요. 이건 확실히 이현이가 절반은 따른 것 같습니다. 김이현 선수는 얼마 전 전국체전에서 마이너스 백 킬로그램 은메달까지 땄는데, 네, 구미 간지유도가 홍지환 관장님이 잘 풀어가고 있는 편인 것 같습니다. 다시 잡기 싸움을 하다가 안디축! 아, 아쉽네요. 네, 지환이가 첫 기술을 걸었을 때 허리를 좀 다친 것 같은데, 네, 허리가 살짝 불편해 보입니다. 다시 일어나서 서로 잡기 싸움을 시작하죠. 네, 이번에도 지환이가 한 번에 틀어잡는데, 네, 잡았던 걸 놓치고 이현이가 왼손으로 치마깃을 잡았는데요. 예, 오른손 틀어잡아 밭다리! 서로 치열하게 잡기 싸움 하는데 이현이가 허리 싸잡아서 안오금뛰기! 아, 다리가 안 걸렸네요. 아쉽습니다. 서로 잡기부터 기술 공방까지 엄청 치열합니다.
이거 없어, 이거 없어, 이거 없어, 이거 없어.
두 선수 다 지쳐 보입니다.
라스트 십 초, 라스트 십 초, 라스트 십 초, 라스트 십 초. 기술 하나, 기술 하나.
마지막 기술 하나를 위해 일어나서 두 선수 다 마지막 체력을 짜냅니다. 네, 지환이 무릎 되돌리기 업어치기! 아우, 아쉽네요. 예, 지환이가 오른쪽 가슴깃을 잡힌 채로 무릎을, 어, 어깨를 빼면서 무릎 되돌리기 시도, 예, 중심을 잡아서 그걸 막으면서 바로 업어치기. 기술들을 보면서 오늘 마무리하겠습니다.
아우!